자, 척포항에 나왔습니다. 자, 차를 주차를 해놓고, 자, 오늘은 날씨도 좋고, 자, 너울도 없고 기상이 참 좋습니다. 햇빛도 없고요. 구름에 살짝 가려진 상태. 자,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배를 기다렸다가 한 이십 분 뒤에, 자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첫 번째로 출발. 자, 낚시하러 갑니다. 고고. 나는 자리 있는 거 안 잡는다. 벵에돔을 잡지.
섰어 자리도 많이 했어.
자, 자리도 잡아라. <laughs> 일로. 자, 자리도만 그로 가라. 자, 자, 벵에돔 한 마리 딱 와주면은 이거 채비 제대로 된 거다. 그래. 어. 이 한 방에 벵에돔은 한 방에 쭉 안 가는데. 잘못된 예가 있다고. 아, 다시 힘은 엄청나게 쓰는데 술뱅이인데 저번에는 청수뱅이가 말. <laughs> 어, 청수뱅이 넣고. 자, 수뱅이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딱. 자, 일단 채비가 정렬이 된 것 같고, 어, 채비 정렬되면은 그 다음은 입질만 기다리면 될 거야, 이거. 자, 염색, 염색새우, 염색새우. 자, 팔에 새우가 아니고, 어, 커리를 염색해 놓은 염색새우. 염색새우로.
바람이, 바람이 불면은 이 찌가 약하니까 잡기가 힘들어. 들어 올리면은.
다 먹고 가고 없어요.
정답이다.
목줄지 가, 가져가지도 않는데요.
아씨, 바람이, 바람이 너무 불잖아 지금.
저기 애들 뭐야, 이제. 기간이
야, 자리돔 진짜 바늘 열 개짜리 달아야 되겠네요.
또 다리가 없다.
자, 왔다 왔다. 홍서 왔다. 아이, 있다 있다. 야, 이거 씨, 느낌 벵에도 맞았는데. <laughs> 니 봤잖아, 벵에도 입지. <laughs> 맞지? 입질 많이야. 분명히 벵에도 입질 맞는데.
멀리.
자, 또 왔습니다. 자, 아, 술뱅이는 이제 반갑지 않는 손이. 자, 또 술뱅이 한 마리 있는데, 술뱅이는 반갑지 않는, 바로 술뱅이는 방생하겠습니다. 자, 뱅이 한 마리 눌러봐라. 자, 그래, 왔다, 왔다. 그래, 왔습니다. 야, 이거 뱅에다, 이거는. 힘이, 힘, 딱 맞지? 형님, 힘이. 이거는, 느낌이, 입질이, 뱅이 아니면 참돔 아이가, 이거. 참돔 아이가.
참돔이다.
참돔이야?
뱅이다.
뱅에다. 우와. 그래, 형님. 아, 완전히 제대로. 지금 긴꼬리, 긴꼬리입니다. 긴꼬리. 자, 긴꼬리 벵에돔인데 거의 한 이십오 정도는 될 것 같은데. 자, 민장대에, 민장대 칠 점 이 미터 민장대에 제로찌에다가 목줄찌, 목줄찌 하나 소형 도래, 어, 밑에 아래 좁쌀봉돌, 아주 작은 좁쌀봉돌 하나에 바로 이제 긴꼬리 벵에돔이 바로 왔습니다.
자, 긴꼬리 벵에돔 다 고기 들어왔을 때 또 계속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오, 힘 제법 쓰는데. 자, 또 힘 제법 쓰는데. 아, 야, 이거는 기다리는 대상 어종이 아닙니다. 야, 이거는 안 보이던 망상어가 보이네. <laughs> 와, 손맛은 좋은데. 자, 망상어. 그래도 손맛은 시원하게. 손맛은 좋습니다. 자, 망상돔.
망상은 어디 돈이가?
자, 십 대 돔 안에 들어간다. 자, 망상돔. 자, 바로 망상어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지금 산란철 지난 것 같은데. 아, 방생. 자, 또 입질을 한번. 입질 계속 지금 입질이 들어오니까 입질 들어올 때, 자, 낚시도 입질 들어올 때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계속해서 입질 연속으로 자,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벵에돔 잡고 감성돔 잡고, 자, 이번에는 또, 자, 벵에돔이라도 한 마리, 자, 손맛 좋게 한 마리 왔으면 좋겠는데, 자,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야, 씨. 그래도 줄이 안 터져서 다행이다. 자, 입질 왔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입질 왔습니다. 이거는 벵에돔 맞는 것 같다. 딱 힘주는 게 입질이, 지금 입질이 도는 게 지금 장난 아니야. 이게 힘이. 힘이, 힘이. 감시 아이가, 감시. 감시 아이가. 맞지? 감시 맞지, 홍수가? 어, 떨쳐 갖고 온다. 줄이 영 점 팔 호다, 줄이. 없어. 야, 빨리 갖고 온다. <laughs> 야, 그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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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줄 잡고 제가
이, 이거는 감시인데.
줄 잡고 올리면 돼요, 이거.
자, 자, 자. 줄을 안 쓸리게 잘해봐. 어, 안 쓸리게. 안 쓸, 안 쓸리게. 니 쓸리면 니 물이 빠져본다. 천천히. 어.
네가 거기서 나와.
응.
또 찍을래?
와, 이게 또, 이 감시가 또, 오늘은, 어제는 영구 형님 날이었나?
와, 이런 걸 잡다니.
오늘은 내 날이네.
안 보였어. 자, 다시 한번 저기.
아,
와, 멋지다.
색, 색깔이 끝내. 뭐야? 한 마리 왔네. 올라와 아니야?
어, 자, 또 입질 왔습니다. 딱 챔질하는 순간 입질 왔는데, 자, 이번에는 아, 술뱅이 같은데 청술뱅이입니다. 청술뱅이. 아, 술뱅이 씨알 좋네요. 자, 청술뱅이.